오, 오, 완전 잘 됐어. <laughs> 완전 잘 됐다.
아, 너무 예뻐.
얘도 진짜, 진짜 타투 같아.
우와. 오늘 오 일입니다.
오늘. <laughs>
음.
음. 음, 타투, 타투 한번 보여주세요.
어.
<laughs> 타투 어디서 하셨어요?
네. 저요? 지혜 작가님이 해주셨어요. <laughs> 물티슈와 가위로.
와, 되게, <laughs> 아, 너무 이쁘다.
짠.
짠, 확대, 줌, 눈, <laughs> 이빨.
<laughs> 줌. 이빨이요?
<laughs> 어, 이렇게도 이쁘다. 이번에는 코? <laughs> 한번 보여드려볼게요.
아, 너무 웃기다.
어, 네. 됐어요. <laughs> 아, 이쁘다.
네.
타투 진짜, 진짜 같아.
제, 제 타투 멋지죠?
네, 완전 멋있어요. <laughs> 아, 너무 좋다. <laughs> 걸크러쉬. <laughs> 아, 너무 좋아. 어.
음, 전 지금 걸크러쉬가 맞나요?
네, 맞아요. 완전 걸크러쉬예요. <laughs> 아, 아, 너무 좋아.
아유, 너무 웃기다.
눈을 확대하고 있어요.
네.
<laughs> 이번에 입. <laughs> 뽀뽀 한번 해주세요. 이렇게. 어, 좋아. <laughs> 어, 그럼 한 번만 다시. 너무 안 보였어. <laughs> 좋아. 아, 너무 좋아. 봐주실까요? <laughs> 어, 이런 거.
여기 제 옷장이에요.
<laughs> 옷이 별로 없으신 것 같아요.
전
<laughs> 옷이 이게 다예요?
네.
<laughs>
어디 보자. <laughs> 얼마 없네.
학교 갈 때, 아, 학교? 학교? <laughs> 출근할 때 어떤 거 입으세요?
한 이 정도 입어야죠. <laughs>
어.
기장은 저한테 좀 많이 길어요. 근데 다들 이렇게 입잖아요? <laughs>
다 그런 거죠.
다 그런 거 수선 아 하지 않아요. 그냥 입죠. 이거 제가 잘 때 입는 거예요.
와, 잘 때 되게, 어, 여, 머리는 어떻게 하세요? 아, 너무 좋다. 약간 좀 더 혹시 나올 수 있어요?
네. 안녕.
<laughs> 이렇게는 처음 찍어본다.
<laughs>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합니다.
집이 너무 좋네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이 상태에서 올려다 볼까요? 어, 너무 좋아. 어, 너무 좋아. 핀만, 핀만. 어, 완전 귀여워. 그거를 내 고려병원을 홍보해주고 있어.
제 모자 어때요?
예뻐요. 이, 이 느낌으로, <laughs> 이 느낌으로 한번.
엄청 크죠?
어, 너무 예뻐. 왜 이게 예쁘지? 글씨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.
이거 전주은행인가요?
<laughs> 네.
<laughs> 아니, 전주 고려병원이에요.
전주 고려드.
<laughs>
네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이번에 거기에 숨어보면?
저는 일월 안에 살고 있답니다.
아, 좋아. 이게 뭐라고. 어?
이게 뭐야?
약간 스트레칭 하는 느낌으로 해야 되나? <laughs> 발, 발을 차야 되나? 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어, 다시 다리를 내릴까요? 아, 좋아. 음,
<laughs>
타투, 나비.
어우, 나비.
어. 완전 잘 보여요, 타투.
여기 제 타투 보이세요?
네, 완전 잘 보입니다. <laughs> 주인공. <laughs> 주인공은 타투가
그쵸?
더 숨어볼까요?
절 찾지 마세요. 어, 저기요?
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삐삐입니다. 어, 지금 제 목소리를 듣고 계시다면 아마 끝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들께서 듣고 계시겠죠? 먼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음, 이번 영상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자 쿠키 영상처럼 이렇게 녹음을 하고 있는데요. 우선 이 영상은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지혜라는 작가님하고 함께 작업한 저의 개인 촬영 작업물이고요. 이날 촬영을 하면서 작가님께서 찍어주신 스틸컷들하고 어, 사진 보정본 이렇게 합쳐서 제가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. 이날 제 모습이 제가 너무 좋아서 혼자 간직하다가 나중에 이제 유튜브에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보자 했는데 이렇게 오늘 올리게 됐네요. 음, 평상시랑 다른 느낌의 영상이라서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, 어, 이 영상에 담긴 저의 모습도 어, 어떻게 보면 저의 일상 중에 한 부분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고 저는 다음 영상도 부지런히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저희 또 만나요. 안녕!